나는 여전히 아내의 행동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다. 결혼 생활 동안 차마 물어보지 못했던 의문이 있다. 아내는 나와 처음 만났을 때 너무 쉽게 몸을 허락했다. 우리는 한 달 정도 만난 후에 아내가 내 자취방에 오게 되었고, 그날 그녀는 나에게 사랑을 고백하며 나에게 몸을 허락했다. 너무 자연스러워 보였기에 당황스러웠다. 나는 아내가 헤픈 사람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지만 지금의 그녀를 보면 그런 인상이 사라지기도 한다. 아내가 첫 번째 남자와의 관계가 끝난 후 그녀는 삶의 많은 변화를 겪었다. 아내는 그 남자와 헤어진 뒤 조카와 함께 살기 위해 잠실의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다. 그때 아내는 22살, 그녀의 조카는 3살 어린 아이였다. 그 집에는 30대 주인 부부, 아내, 그리고 조카 이렇게 4명이 살게 되었다. 아내가 이사한 지 몇 개월이 지나 몸이 좋지 않아 하루 결근한 날이 있었다. 아내는 오전 동안 휴식을 취했고 몸 상태가 좀 나아지자 오후에 다시 출근하려고 준비 중이었다. 그런데 그때 주인집 남자가 아내를 불렀다. 미스 김, 몸은 좀 괜찮아졌어. 네, 많이 나아졌어요. 그는 출근 준비를 마치고 있던 아내에게 다시 물었다. 어디 가려고? 출근하려고요. 이제 괜찮아서 나가보려고요. 그는 식사를 했냐고 물었고 아내는 아직 먹지 못했다고 답했다. 그러자 그는 아내에게 함께 밥을 먹고 가자고 권했다. 나도 아직 밥을 못 먹었으니까 같이 먹고 출근하지 그래. 아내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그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그럼 미스 김은 출근 준비마저 해. 내가 상을 차릴 테니? 아내는 그 말에 머뭇거리며 죄송하다고 말하고 방으로 돌아가 준비를 마쳤다. 주인집 남자는 주방에서 식사를 준비하기 시작했다. 시간이 좀 지나자 그는 다시 아내를 불렀다. 미스 김, 아직 멀었어? 빨리 와. 아내가 주방으로 가보니 주인 남자는 방에서 먹자고 했다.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아내는 방으로 들어가 식사를 했다. 식사가 끝난 후 아내가 상을 치우기 위해 일어서려는 순간 주인 남자가 갑자기 아내를 끌어당겼다. 악! 아내는 그의 품으로 쓰러졌고 주인 남자는 아내를 침대 위로 던졌다. 아내는 놀라서 저항하려 했지만 그는 강제로 그녀를 눕히고 덮쳤다. 미스 김 사랑해. 미스 김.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아내에게 속삭였고 아내는 그에게 저항했다. 왜 이러세요?
놔요. 저리 가요. 그러나 그의 힘은 너무 강했고 아내는 그에게서 벗어날 수 없었다. 결국 주인 남자는 아내의 따귀를 때리며 그녀의 저항을 멈추게 했다. 그 순간 아내는 몸이 경직되었고 그의 손길에 더 이상 저항하지 않았다. 사실 아내는 첫 번째 남자와의 관계, 특히 그와의 섹스를 잊지 못하고 있었다. 그녀는 그 남자와의 이별 후 밤마다 그를 떠올리며 외로움을 달랬고 이제 그 갈망이 다시 깨어나고 있었다. 아내는 처음에는 저항했지만 곧 본능에 충실해졌다. 긴 시간이 지나 아내는 그에게 말했다. 아저씨, 잠시만요. 잠깐 일어나 봐요. 소리 지르지 않을게요. 주인 남자는 아내의 말을 듣고 그녀의 몸에서 떨어져 일어섰다. 아내는 침대에서 내려와 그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서로를 안고 잠에 들었다. 그날 이후 아내는 그와의 관계를 이어갔다. 이 관계는 무려 2년 동안 지속되었다고 아내는 고백했다.